안녕하세요, 산좋아TV입니다. 오늘 저희 충북 영동에 있는 월류봉을 탐방하러 왔는데요. 누나, 여기가 왜 월류봉이죠?
달도 머물다 가는 봉우리래요.
아, 신기하네 형님, 그죠? 어떻게 달도 머물러 가지? 저 봉에?
보고 싶네요.
예, 저희 오늘 월류봉 1봉부터 5봉까지 소개를 하고 그리고 이 멋진 조망도 많이 담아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네, 출발합시다.
월류봉 주차장 맞은편으로 이 월류봉 광장이 있습니다. 이 광장에서 좌측으로 보시면 이정목이 나왔는데요. 저희가 이 누나가 있는 월류봉 1봉으로 올라서 윤형님이 계신 월류봉 5봉으로 하산을 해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자, 가시죠.
네, 가시죠. 저기 안 가? 봐야지. 네, 들어가시죠.
형님, 여기 어디예요?
한천정사인데요.
네.
네, 그 송시열 선생님이 이 한천팔경의 절경을 의미하면서 여기다 서재를 짓고, 이게 서재잖아요.
네. 네.
서재를 짓고 글을 가르쳤던 곳이라고 합니다. 예.
아, 윤형님, 여기 안에 누가 있을까요?
예.
문 한번 열어볼 수 있나요, 저희가?
혹시 송시열 선생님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한번 문 한 번만 열어보세요.
네. 그럼 큰 절을 해야죠.
궁금하네. 예, 예.
거목이신데.
열려요?
어? 아무도 안 계신 것 같은데? 누구 계신가요? 열어보겠습니다.
아, 방이네.
예.
아, 이렇게 생겼네.
예. 여기 밟으면 안 됩니다.
이 월류봉 초강천을 끼고 이 데크가 있는 길로 가시면 됩니다. 월류봉 광장에서 300m 걸어오시면 이정목이 나왔는데요. 여기서 우측으로 가셔야 월류봉 등산로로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월류봉에 가기 위해서 이 초강천을 끼고 이렇게 징검다리가 있습니다. 이 징검다리 길을 가보도록 할게요. 징검다리를 건너왔는데요. 아, 누나하고 형님하고 지금 뭘 하시네? 뭐 하세요?
다슬기 있어요, 다슬기.
다슬기.
아, 다슬기 잡으세요?
다슬기 제가 불법에 채취하지 말라고 했어요.
야, 아, 그냥 구경만 하시는 거죠?
예. 여기 다슬기 딱 들어볼까? 작다, 씨알이. 다슬기.
예.
씨알이. 채취하지 말랍니다.
징검다리를 지나 본격적으로 이제 산행이 시작됐습니다. 돌계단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가파른 계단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파르게 오르막을 오르는 중인데요. 우측으로 이렇게 잠깐 view가 나왔는데, 오, 앞에 여기 기암괴석이 아주 멋집니다. 오르막을 오르다 이정목에 나왔는데요. 저희가 월류봉 광장에서 710m 올라왔고요. 앞으로 가야 할 월류봉 1봉이 140m 남았습니다.
네?
저희가 광장에서 산행한 지 50분 만에 월류봉 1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월류봉 1봉에서 한반도 지형이 잘 보인다고 그러는데요. 지금 이곳보다 여기서 약간만 이동하시면 그 한반도 지형을 볼 수 있는 전망데크가 따로 있습니다. 이곳이 한반도 지형을 볼 수 있는 전망데크인데요. 여기서 한반도 지형이 잘 보입니다. 월류 1봉과 월류 전망대에서 한반도 지형을 감상하고요. 다시 월류 2봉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월류 2봉까지는 약간의 내리막과 2봉을 오르기 위해서 또 오르막 계단이 있습니다. 월류 2봉으로 가는 계단이 나왔습니다. 월류 2봉에 도착을 했는데요. 따로 표지석은 없고 이 산불 초소가 대신합니다. 이 2봉에서도 한반도 지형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3봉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이렇게 또 암릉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 여기 재밌네. 월류 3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월류 3봉도요, 이 이정 표시가 3봉을 대신합니다. 여기서 다시 300m 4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월류 1봉만 올라오시면요, 2봉, 3봉, 4봉 진행하는 거는요, 약간 내리막을 내려갔다가 다시 약간 올라가면 됩니다. 저희가 올라야 할 이 4봉과 5봉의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월류 3봉에서 월류 4봉을 도착했고요. 다시 월류 5봉으로 이동합니다. 월류 4봉에서 5봉으로 진행 중에 이렇게 우측에 비석이 나왔어요. 형님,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요, 월류봉의 정상석이에요.
아, 이게 정상석이구나.
예, 근데 너무 너무 빈약하잖아요.
이게
아, 이게 뭐냐고 이게.
월류봉 정상석은 원래 없고 어떤 분이 이렇게 만들으셨나 보네.
예. 여기 뒤에 보실래요? 한번 보실래요?
아,
이거 뭡니까?
월
관계자 보시면 혹시나 보시면 이게 좀 신경 좀 써주셨으면 좋겠네요.
하나 좀 정상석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네.
아, 이쁘게 지금 올라오면서 이렇게 표시가 정확히 안 돼 있잖아요.
그죠? 예예.
2봉, 3봉 이렇게 해가지고 이 또한 4봉, 이게 주봉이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요.
이게 뭡니까? 안타깝습니다.
아, 그래도 여기 만들어 주신 분이 고맙네. 그죠?
그렇죠. 이걸 개인적으로 하셨겠죠?
4봉에서 다시 내려갔다가 5봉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월류 5봉까지 올라왔고요. 저희는 여기서 하산 갈림길까지 간 후 바로 주차장으로 이동할 겁니다. 그래도 이렇게 월류 5봉이라고 또 이렇게 친절하게 해주신 분이 계셔갖고 감사드립니다.
깎아버렸네. 나무를 다 파버렸네.
이정목에 나왔는데요. 여기가 사슴관광농원과 월류봉 5봉 하산 쉼터로 나뉘는 갈림길이 나왔는데 저희는 이 5봉 하산 쉼터로 하산을 하겠습니다.
여기가 뭐 구간이 짧은 곳이라
5봉에서 이 하산길은 길지는 않은데요. 좀 가파르고 미끄러운 돌들이 많으니까요. 주의하셔서 하산하시기 바랍니다.
쉬는 바위, 신바위라고, 신바위.
신바예요?
잠시
<laughs>
신바위.
쉬어가는 바위.
전망 좋네요. 아,
야, 저희가 그 올라왔던 1봉부터 2봉, 3봉, 4봉 모습이 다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하산을 거의 완료를 했고요. 이렇게 이정목이 나왔는데 지금 앞에 이 조망 데크가 있고 저희가 출발한 월류봉 광장까지 870m 남았습니다. 저희가 이 계단 데크로 내려와서 이쪽 우측길로 가야 되는데 초강천 view가 너무 좋아서 여기를 잠깐 구경을 하고 가려고요. 저희 월류봉 산행을 마무리했고요. 아까 처음 출발했던 월류봉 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산행한 거리는 4km고요. 천천히 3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산행하시기 전에 도움이 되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또 다음 주 좋은 산행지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무 이상해.